친환경 농업의 재배 기술인 에어로포닉스를 통해서 생산 및 판매뿐만 아니라 학생들이나 농업인들 대상으로 맞춤형 교육이나 기술 이전이 가능한 것을 확인하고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지원 사업을 통해 얻은 성과로는 경험이 많은 선배 기업의 현장에 방문해서 마케팅, 홍보, 판매 전략 등을 듣고 배운 것을 제 사업에 적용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온오프 스테이지 공주살롱이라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 오프라인에서 공연을 하거나 아니면 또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온라인으로 전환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우선적으로 공주에서 대학을 나오면서 지역에서 살다 보니 선택을 하게 된 영향도 있는데, 서울이든 제주도든 공주든 어디서 창업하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제가 잘하고 못하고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2018년도쯤에 공주 밤을 활용한 제품을 만드는 지원 사업을 한번 받았었습니다. 그 후로도 계속 공주 밤을 사용할 수 있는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공주 밤 농가에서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 공주 밤을 더 유통을 많이 시킬 수 있는 가장 단순한 방법은 밤을 많이 사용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밤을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지원 사업을 통해서 마케팅에 필요한 기초 자료들을 많이 확보를 하였고요. 그리고 성과교류회나 이런 멘토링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른 로컬 사업들의 그런 해결 방안 이런 것들을 같이 모색할 수 있어가지고 좀 더 문제를 수월하게 해결해 갈 수 있는 이런 역량 강화를 확실하게 이루었습니다.
저는 율피가루를 이용해서 수제 디저트를 만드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사업자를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사업자 초기이기 때문에 이제 사업 자금과 이제 전문가 분들의 멘토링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공주 이 사업 프로젝트에 그 부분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매장을 오픈할 때에 대한 이런 자금과 그리고 디자인, 투자, 마케팅 부분에 이제 전문가 분들의 조언을 많이 받아서 올해 좀 빠르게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이 앞으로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내년 2023년에는 훨씬 더 비약적인 성장을 하는 슈에트비가 되겠습니다.
부여에 많은 농산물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자라는 못난이 농산물들을 농장분들이 참 팔기 난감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어떻게 좀 잘 활용할 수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착안을 해낸 게 이걸로 이제 디저트를 같이 좀 활용을 해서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고 처음에 생각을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부여가 고향이 아니다 보니까 인프라가 많이 부족했어요, 저한테는. 근데 청년창고라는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좀 모여있는 곳이 저한테는 절실했기 때문에 되게 운이 좋게 이곳을 좀 알게 됐고, 여기에서 같이 활동하는 청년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알게 돼서 이제 저의 인프라를 넓혀가는 중입니다.
저희가 충남 홍성에서 2020년부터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사업을 이제 진행하다 보니까 저희가 굉장히 분야도 다양해지고 또 함께 저희랑 일하는 팀원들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공간과 함께 협업할 팀 네트워크가 필요했고, 홍성군 이슈창고 사업이 저희한테 정말 딱 적합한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지원을 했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선정이 돼서 지금은 여러 협업팀들과 그 공간을 함께 공유하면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렇게 쌓은 네트워크와 그리고 초기 서비스를 바탕으로 충남 권역 전역으로 서비스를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